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을 통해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열린 열린 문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이 장과 삼 절에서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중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만이 책망을 받지 않고 오로지 칭찬만 받습니다. 사데교회는 반대로 칭찬 한마디 없이 책망만 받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교회가 어떤 것을 경계하고 또 어떤 교회가 되기를 힘써야 하는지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은 교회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오늘은 이 두 교회 중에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나가야 할 교회와 성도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당시 빌라델비아 교회의 상황은 어땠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그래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유대교와 기독교가 첨예하게 대립하는, 아주 가장 날카롭게 대립하는 갈등과 핍박의 한복판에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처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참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극심하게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구 절에서 유대인들의 모임은 사탄의 회, 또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은 사탄의 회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을 가두고 죽이는 것을 선민의 사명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유대인의 핍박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주 강한 핍박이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은 피비린내 나는 순교의 칼날 앞에 맞서야 하는 고통을 매일 당해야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한결같은 모습으로 이 고난의 때를 견뎌내고 승리하죠. 본문 칠 절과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당시 거대한 유대인의 세력에 비하면 이제 막 생겨나기 시작한 기독교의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작은 존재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의 성도들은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 모든 핍박 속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지켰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믿음을 지킨 빌라델비아 교회에 나타나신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문으로 나타납니다. 한마디로 열쇠지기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그렇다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 이 말씀의 배경은 이사야서 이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왕궁의 국고를 맡고 있던, 당시 왕궁의 국고를 맡고 있던 셉나라는 사람을 책망하는 내용이에요. 이 셉나라는 사람은 국가의 창고지요. 국가의 국비, 나라의 돈, 뭐 그 당시는 나라의 돈이 왕의 돈이니까 왕궁의 그 재물을 넣어둔 창고를 관리하고 있으면서 돈을 많이 빼먹어요. 그리고 되게 교만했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자기의 사적인 이익을 많이 도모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발각이 돼서 책망을 받으면서 이 셉나가 쫓겨나가고, 이 셉나 대신에 히스기야 왕의 충실한 신하였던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김에게 그 자리를 대신 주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열쇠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에게 문을 열고 닫을 권한을 준다는 거예요. 문을 열고 닫을 권한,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러므로 셉나는 왕궁의 재정창고의 문을 열고 닫을 권한을 빼앗기는 것이고, 엘리야김은 왕궁의 재정창고의 문을 열고 닫을 권한을 새롭게 부여받는 거거든요. 그는 왕의 명령에 의해서 그 권한을 행사하기 때문에 왕 이외의 그 누구에게도 명령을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왕 이외에 누구도 그에게 이 문을 열어라 닫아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리아김이 왕의 명령에 의해서 창고 문을 열으면 누구도 닫으라고 못하는 거고, 왕의 명령에 의해서 이 창고 문을 닫아버리면 그 누구도 이 문을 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리, 닫을 수 있는 권한, 이게 굉장히 막강한 권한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셨다는 것은 천국의 문을 열고 닫을 권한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문을 열고 닫을 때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예수님께 말할 수 있고요. 그 누구도, 그 외에 그 누구도 이 문에 대해서 열고 닫으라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 문을 우리에게 열어놓았다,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열어놓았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빌라델비아 교인들이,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갈 문이 우리 앞에 활짝 열렸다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 열린 문의 축복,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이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그 천국의 문은 그 누구도 닫을 수 없다고 말씀하셔요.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로마서에서도 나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에게서 구원을 빼앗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다, 그 말입니다. 죽음이나 생명, 천사를 비롯한 그 어떤 권세나 세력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의 줄에서 끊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를 죽음으로 위협해도, 천사나 사람의 권력으로 핍박해도, 그 어떤 환경적인 악조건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 앞에 열어놓으신 구원의 문을 닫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열어놓으시면 그 누구도 이 문을 닫을 수 없다. 우리는 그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으로, 구원으로, 영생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 열린 문의 축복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걸까? 첫째, 예수님을 영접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말을 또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성도들입니다. 구원의 첫 번째 조건은 뭐니 뭐니 해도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그 어떤 조건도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것을 대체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의 말을 지키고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다. 그 당시 바울을 따르던 제자들조차 그렇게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떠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곁에 둘 정도면은요, 굉장히 믿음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그 핍박과 환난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떠나가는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을 배신하고 다시 세상으로 전에 섬기던 우상을 따라서 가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이어지는 십일 절에서 남은 사람, 기다리는 사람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라고 말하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다 떠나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누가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이 사람은 의사로서 바울과 함께 다니면서 늘 바울의 주치의로 바울을 치료하는 사람이었지만 또 누구보다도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누가를 굉장히 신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도 누가 썼습니까? 사도행전도 누가 기록했어요? 누가 사도행전 누가 기록했냐 그랬더니 사도가 기록했어요 그러는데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한 거예요. 항상 바울 곁에서 바울과 함께했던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하잖아요. 그리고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말해요. 한때 바울이 함께 가기를 거부했던 마가조차도 이제는 변화되어서 바울에게 유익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중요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핍박과 환난 속에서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한 부류는 예수님의 이름을 버리고 배반하는 사람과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자리를 지키는 사람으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들 모두가 주님의 이름을 지키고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구 절에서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예수님은 성도를 핍박하는 유대인 몇 명을 성도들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바로 그 사랑을 알아가야 되고 그 사랑을 온전하게 내 가슴에 담을 수 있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우리 앞에 그 천국의 문이 열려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예수님을 믿는 구원의 백성에게 놀라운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를 박해하고 핍박하던 원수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이 성도들을 이긴다라고 생각을 해요. 얼핏 보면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국 마지막에는요, 결국 마지막에는 그리스도인이 승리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 사탄, 마귀, 원수가 아무리 우리를 힘들게 해도 우리는 그 사랑의 힘을 통해서 넉넉하게 이기는 자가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에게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원수들을 내 앞에 무릎 꿇게 하시는 거예요. 문제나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견디고 인내하며 기도하면 마침내 그 모든 문제와 질병들조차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 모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원수들이, 문제들이, 질병들이 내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인내로 주님의 말씀을 지킨 성도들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십 절에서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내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인내로서 승리하는 십자가의 복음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말씀처럼 인내로서 끝까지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지키면 하나님은 그 대가로 장차 올 더 큰 시험과 시련으로부터 나를 보호해 주시고 돌봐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마치 면제받듯 통과하게 될 거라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지금이 가장 힘들다고 생각해요. 지금 당하는 시험과 시련이 가장 큰 시험이고 어려운 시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시험과 시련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특별히 마지막 때, 마지막 심판을 앞두고 오는 시련, 시험은 뭐 이것과는 상상할 수도 없는 시련이고 또 시험이겠죠. 아, 그러나 그 모든 것으로부터 주님은 나를 패스시켜 주겠다. 나를 통과시켜 주겠다. 지금 이 시험을 네가 넘기면, 지금 이 시험과 시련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넘기고 이것을 통해서 너의 믿음이 무너지지 않고 너의 믿음을 지킬 수 있으면 이후에 오는 더 큰 시험, 시련으로부터 너를 지켜줄 것이고 그것으로부터 통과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들 모두에게 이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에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아마 바울만큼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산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그 모든 환난과 핍박과 고난을 묵묵히 그리고 기쁨으로 감당하고 이겨나갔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인내하고 참고 견디며 믿음을 지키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을 묵묵히 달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에게 주어질 면류관을 바랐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상, 즉 면류관을 바라봐야 합니다. 내가 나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에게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겨요.
반대로 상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은 중간에서 포기하고 낙심하기가 쉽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상, 즉 면류관을 바라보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그렇잖아요. 공부하는 것 왜 공부합니까? 결국은 공부를 통해서 주어질 상, 내가 성적이 오르고 좋은 대학에 가고 또 좋은 직장이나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상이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상, 하나님이 주실 이 면류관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상, 즉 면류관을 바라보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도 예수님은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실 상을 아무도 빼앗지 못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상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사람은 그 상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더욱 힘을 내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겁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와 성도들은 이처럼 하나님이 주실 상급 면류관을 바라보았고 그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죽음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들 교회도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작은 교회지만 주님의 말씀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복음을 지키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인내해서 천국에서는 면류관을 받고 이 땅에서는 주님의 더욱 풍성한 삶의 축복, 승리의 삶을 누리는 복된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득한 예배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님 앞에 감사하옵는 것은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지금까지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인내의 말씀을 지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고 원하옵는 것은 우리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오직 주님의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을 면류관을 소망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손에 의지하고 맡깁니다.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믿음으로 싸워 이기게 하시고 온전한 승리를 이루는 삶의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체들 가운데 특별히 몸과 마음과 환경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함은당 권사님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온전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모든 어려움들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온전히 함께 하시고 또 인도하시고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